어, 역사 전시관 경과 보고 드립니다. 네, 백팔 위 역사위원 어, 중에 임원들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날 칼빈 연구소에 찾아가서 어, 정성구 박사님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. 그리고 역사 전시관의 총회와 계속 협의를 진행했고, 또 칼빈주의 연구소에 방문해서 정성구 박사님과 어, 전시관 설치 일정을 협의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역사 전시관 설치 비용에 관련 협의가 있었고, 또 역사관 그 설치를 정성구 박사님께서 어, 책임을 좀 져줬으면 좋겠다. 모든 것을 위임을 어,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리고 역사 전시관 일 차 설치를 칠월 십오일, 이십이일은 이 차 설치, 이십구일은 삼 차 설치로 팔월 일일 어, 이렇게 전시한 것을 보니까 그림 및 사진 자료와 삼십삼 종, 도서가 구십 권, 유물이 예, 이 종 등, 어, 기증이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역사적인 역사 전시관 개관을 하게 된 것입니다. 그동안 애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.